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민수기 13장 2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가나안 정탐 시리즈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신뢰라는 소재를 계속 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뢰의 기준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여정의 방향이 결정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운명의 방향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순간 12명의 정탐꾼들은 각자 자신의 생각대로 보고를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자신의 생각, 나의 생각, 네, 그 믿음의 퀄리티가 나뉘어지는 부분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12명은 같은 곳을 보고 왔지만 생각은 서로 달랐습니다. 그런데 대등하게 나뉘지 않고 한쪽으로 일방적인 치우침이 있었습니다. 10대 2였죠. 네. 보통 이런 경우라면은 소수 의견을 낸 사람들이 생각을 바꾸거나 아니면 다수의 승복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렇죠? 오늘의 상황은 조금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25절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자, 가나안 땅의 남북을 가로지른 길이가 약 한 160km 정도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특수부대, 즉 특전사나 해병대들이 천리 행군을 할 때 이 천리가 한 400km 정도 된다고 하는데, 자, 이거를 일주일 만에 완주한다고 합니다. 400km로 보통. 그런데 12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지역을 160km 정도 되는 지역을 40일 동안 살펴보았던 것은 정말 가나안 구석구석을 꼼꼼하게 살펴보았다는 예측이 가능하죠.
뭡니까? 이들은 자신들이 맡은 바 임무의 중요성을 아주 깊이 인식하고 있었고 그 임무를 아주 충실히 수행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26절, 27절 보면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27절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자, 이들이 본 12명의 정탐꾼들이 본 땅은 누가 보아도 기름지고 풍족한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여기까지는 12명의 의견은 통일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28절, 29절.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29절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자, 아낙 자손은 신체가 굉장히 큰 사람들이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평균 신장이 한 2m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건물도 컸을 것이고 성도 아주 튼튼하게 잘 지었을 것이면 우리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거기에다가 아말렉, 헷, 여부스, 아모리 이런 족속들이 가나안의 토착민으로서 아주 강력한 힘을 보유하고 있었던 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도 정탐꾼들은 이 팩트를 있는 그대로 정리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다 누가 봐도 강력한 부족이었으니까요. 네. 자, 30절, 31절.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31절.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자, 이제 문제의 구절이 나왔습니다. <laughs> 10명의 정탐꾼과 갈렙, 그리고 아직 전면에 나서지는 않았지만 여호수아까지 모두가 아주 강하고 힘세며 굳건히 버티고 있는 원주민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보고 분석하는 과정에서 낸 결론에서는 서로 다른 의견을 내놓게 됩니다. 자, 28절, 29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리고 그 말씀을 보면서 당시의 정황을 우리가 상상해 보면은 사실 누구라도 위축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모르긴 해도 여호수아 갈렙도 처음에는 같이 놀라고 당황하였을 것입니다. 이제 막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인들은 결코 함부로 맞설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왜 하나님은 일부러 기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토록 불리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신 것일까요? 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이스라엘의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발휘되어 왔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애굽을 나올 수 있었던 10가지 재앙 때부터 이미 백성들은 자신들의 힘이나 의지로 나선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또 뭐죠? 예, 아예 나올 의지도 없었습니다. 사실. 네. 그저 애굽의 압제가 고통스러우니 이를 좀 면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일하셨고 그 일환으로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으며 이제 가나안 땅 눈앞까지 와 있는 것입니다. 자, 누가 보아도 이스라엘의 전력이 약한 것은 너무나도 명백한 사실인데 갈렙은 참 뻔뻔스러울 정도로 백성들을 설득합니다. <laughs> 네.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10대 2고, 네. 또 객관적인 전력에서도 분명히 열세인 것은 명백한데 참 뻔뻔스러울 정도로 백성들을 설득하는데 과연 그 열정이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갈렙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또 그 기억을 통해서 하나님을 충분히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그 기억이 하나님을 신뢰하게 만들었고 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여주셨는지 그 목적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을 아주 자신있게 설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잊은 것일까요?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인데 왜 90%의 사람들이 현실의 장벽 앞에서 약해졌을까요? 저는 그 차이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뢰에서 찾고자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이해하고 또 경험하고 또 그 경험을 기억한 사람의 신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과거를 기억한 사람이 미래의 여정도 함께 하실 것이라는 신뢰를 잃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당장 눈앞에 닥친 암담한 미래를 보면은 과거에 어쨌든지 어떻게 했는지 싹 다 잊어먹고 당장의 불안함과 초조함과 절망감과 분노함과 막 이런 모든 이런 것들이 막 어우러져서 무너지기 십상이죠. 그리고 다 무너집니다. 네, 일단 다 무너집니다. 사람들은 <laughs> 나의 능력에 넘치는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 사람들은 일단 무너지죠. 최소한 당황하고, 네, 경황이 없죠. 누구나 다 갑자기 제 과거를 <laughs> 생각하니까 좀 잠깐 좀 멈칫하게 되네요. 네. 누구나 다 어려운 일을 닥쳤을 때 무너집니다. 네. 그런데 그 무너짐에서 계속 그냥 철퍼덕 깔아앉아 있느냐, 아니면 다시 일어서고자 하는 의지가 있느냐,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 무너짐을 극복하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믿음이 한 단계씩 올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9절에 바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나는 100% 나는 지금 죽은 목숨이나 같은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인데 나의 의지로는 도저히 어떻게 뭘 할 수가 없어. 극복할 수 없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얘기인 거죠. 네, 하나님도 충분히 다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 네가 지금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환경에 있구나. 그러니까 내 손을 잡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크던 작던 여러 가지 어려움에 접하게 됩니다. 예, 살다 보면. 그렇죠? 그런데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 나의 힘으로 이렇게 하다가 도저히 안 될 때, 그때 그냥 무너지느냐, 자포자기하고, 에이, 신이 어딨어, 하나님이 없어, 에휴, 내 인생이 이렇지 뭐.
완전히 팍 무너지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을 다시 보고 하나님, 최소한 하나님 정말 계시면은 이 순간에 저를 도와주셔야죠. <laughs> 네, 이렇게 막 떼라도 부리던가, 예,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럴 때 하나님이 기꺼이 우리들의 그 반응에 손을 내밀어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죽을 것만 같은 환경에 처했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순간임을 우리는 믿고 또 의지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